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 친구와 협동 해볼게요.
타워. 자, 간다. 들어가자. 아!
기본은 해. 길막. 아깝다. 밝기 머리 밝기.
아, 에반데.
안녕 친구야.
아, <laughs> 에반데? 먼저 가.
내가 저기, 네가 저기, 네가 저기.
싫은데?
아, 진짜 팀워크 겁나 안 맞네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뭐하냐고!
팀워크 겁나 안 맞네 진짜.
둘,
셋,
여섯,
일곱,
9명, 구독자 300명, 구독자 1000명, 아니 10,000명, 아니 10만 명, 아니 600만 명, 아니 1000만 명.
18. 어쩔 TV? 되겠냐?
아이씨.
<laughs>
빨리 좀 가라고.
기다려봐.
Thousand years later, 6.5 hours later, a few inches later.
나 회오리로 여기 갈 수 있다는데 나 사실.
<laughs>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나 회오리로 갈 수 있는데.
가지마, 아니야, 가지마, 가지마.
진짜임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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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, 겁나 잘함.
가지, 아니, 하.
해볼게 내가. 아, 여기선 내가 네 밟을 거임.
아니, 진짜 하지 말라고. 아, 아까비, 아까비, 아. 야, 야, 빨리 열어. 나 회오리로 간다.
<laughs>
나 회오리로 간다.
회오리로 간다고 협박하지만 나에게는 통하지 않죠.
야! 눌러.
제가 이거 할게요.
밟기.
아니 빨리 가셈.
겁나 밟기.
아, 일어난다.
뭐지 이게? 아.
쭉 가, 쭉 가.
빨리 가셈.
쭉 가.
아, 빨리 가셈. 아, 님도 쭉 가셈.
아니 쭉 가셈. 나 간다.
아, 님도 쭉 가셈.
쭉 가셈. 내가 일로 갈 거임.
어, 싫음.
아니 내가 먼저 내가 못하니까 먼저 가야지.
아, 맞긴 하지.
아하!
아, 진짜. 아, 진짜, 와.
오케이.
<laughs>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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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<laughs>